이것이 꿀풀과의 한해살이 풀인 자소엽이라고 합니다. 잎이 깻잎처럼 생긴 자소엽은 자주빛 또는 초록색을 띠며 자주빛에 잎을 띠는 것은 자소엽, 푸른색에 잎을 띠는 것은 청소엽이라고 합니다. 상쾌한 감귤향이 나는 자소엽은 차즈기, 차조기, 자소, 소엽, 적소, 자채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소엽은 깻잎보다 향이 강하여 주로 향을 내는 허브향신료로 사용하며 깻잎처럼 쌈채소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소엽은 오메가쓰리의 일종인 알파 리놀렌산, 베타카로틴, 리모넨, 안토시아닌, 루테올린, 비타민 B, 비타민 C, 비타민 E, 마그네슘, 철분, 아연, 칼슘 등 많은 영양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동의보감의 자소엽은 자소, 시소라 하며 성질이 따뜻하고 맛은 매우며 독성은 없다. 명치밑이 불러오르고 그득한 것과 곽란, 각기 등을 치료하며 대소변을 잘 나오게 한다. 또한 가슴에 있는 담과 기운을 내려가게 한다. 기운이 치밀어 오르며 딸꾹질이 나는 것과 폐기로 숨이 찬데 사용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소엽의 가장 좋은 효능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해주는 효능입니다. 자소엽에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주는 알파 리놀렌산과 베타카로틴, 루테올린, 안토시아닌 등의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뇌신경과 뇌모세혈관의 노화 및 뇌혈관의 염증을 억제해 기억력 및 인지능력 감퇴를 막아주고 뇌에서 신경세포가 죽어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래서 혈관성 치매인 뇌졸중을 다스려주며 뇌출혈, 동맥경화, 심근경색, 고지혈증, 고혈압, 그리고 알츠하이머성 치매를 예방해주고 치료해줍니다. 특히 자소엽에 들어있는 알파 리놀렌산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억제해주기도 합니다.
혈관성 치매인 뇌졸중은 세계적으로 이 초에 한 명씩 발생하고 십 초에 한 명씩 사망할 정도로 무서운 질환이 바로 뇌졸중입니다. 뇌졸중을 예방하고 뇌졸중을 다스려주는 자소엽은 평소에 깻잎처럼 꾸준하게 드시거나 자소엽에 잎을 따서 그늘에 말려두었다가 보리차처럼 마시면 뇌졸중과 뇌출혈 걱정 없이 건강한 노후 생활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자소엽은 눈 건강 영양제 성분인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시력 회복, 눈의 피로 감소 등 눈 건강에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또한 자소엽에 들어있는 루테올린 성분은 안구의 모양체와 눈 속의 혈관을 이완시켜 눈 근육 조절 기능을 향상시켜줍니다. 자소엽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 성분은 체내에서 쉽게 비타민 A로 전환되어 야맹증, 안구건조증, 백내장 등을 예방해줍니다. 이렇게 자소엽에는 눈 건강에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 노화로 인한 눈 건강에 탁월한 약초라 할 수 있습니다. 자소엽은 기관지 질환을 예방해주는 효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소엽에 들어있는 페릴 알데히드 성분은 아주 강한 살균 및 방부작용이 있어 항염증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호흡기 질환인 기관지염, 비염, 천식, 기침 등 기관지 질환을 다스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소엽은 뼈와 치아도 튼튼하게 해줍니다. 자소엽에 들어있는 칼슘은 골밀도가 떨어지는 것을 막아주며 뼈와 관련되어 있는 마그네슘과 아연도 풍부하게 들어있어 치아와 뼈를 건강하고 튼튼하게 해줍니다. 자소엽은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줍니다. 우리 몸속에 비타민씨가 부족해지면 스트레스 해소가 원활하지 않게 되어 컨디션이 안 좋아지게 됩니다. 자소엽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신경을 안정시켜주기 때문에 컨디션이 조절되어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줍니다. 자소엽은 빈혈 증상도 예방해줍니다. 자소엽에 들어있는 철분은 헤모글로빈의 양을 증가시켜줍니다.
우리 몸속에 헤모글로빈이 감소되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숨이 차며 어지러움증 등의 빈혈 증상이 나타납니다. 자소엽은 헤모글로빈을 만드는 성분인 철분이 풍부하고 철분의 흡수율을 높여주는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빈혈을 예방해줍니다. 자소엽은 약성은 따뜻하고 맛은 매우며 독성은 없습니다. 자소엽은 깻잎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분들은 무조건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소엽은 한방약재로 사용할 경우에는 팔월에서 구월 꽃이 필 무렵 잎과 가지를 채취해 그늘에서 말려 잘게 썰어서 약재로 사용합니다. 잘 말린 자소엽 십에서 이십 그램을 물 일 리터에 넣고 달여 하루 세 번, 식후에 종이컵 한 컵씩 마시거나 보리차처럼 끓여 수시로 마시면 좋습니다. 자소엽은 깨끗하게 씻어 소독한 용기에 넣고 다 잠길 정도의 식초를 부어줍니다. 며칠이 지나면 바로 먹을 수 있는데 삼각김밥을 만들 때 김 대신 이 자소엽에 잎을 싸주면 색다른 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소엽은 깻잎처럼 쌈채소로 활용해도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세계적으로 이 초에 한 명씩 발생하고 십 초에 한 명씩 사망하는 뇌졸중에 좋은 자소엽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